야, 저번에 니 나한테 소개시켜줬던 여자 있잖아.
어.
그 여자 그때 뭐 행색이 뭐 추리하더니, 야, 요즘 뭐 신수가 훤해졌더라.
그 여자 대박 났잖아.
뭐해서?
그 스포츠 토토 해갖고 복권 맞아갖고.
야, 내 주변에도 그런 사람이 있으니 참 뿌듯하다, 야.
그때 네가 안 걷어찼으면 지금쯤 잘 얻어먹고 살지.
<laughs> 그렇다고?
어.
아, 내 후회된다, 야.
<laughs> 지금이라도 가봐.
어. 야, 그 여자 대박 났어.
음.
이것도 아주 영어로 뭐 괜찮은 표현이 있을 것 같은데.
그 제이쌤이 내가 그 배운 같은데 그 여자니까 쉬고 대박 났다니까 빅 파이어.
어, 어, 어. She big fire.
그렇지.
아, 참, 진짜 넌 똘똘해, 이래 보면. <laughs> 제이슨 뭐라는지 한번 들어보지 뭐.
그러지 뭐.
<laughs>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제이잉글리시 카페 제이샘입니다. 자, 질문 주셨던 그녀는 대박났어 라는 표현은 말 그대로 잭팟을 터트린 거예요. 잭팟, 잭팟. 그래서 jackpot, 잭팟. 이게 대박이라는 뜻이죠. 예를 들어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흔히 카지노에서 이렇게 그 도박할 때 보면은 이렇게 쫙 뭐 7이 여러 개 맞잖아요. 그런 거를 잭팟이라고 하죠. 그래서 잭팟을 터트린다라고 해서 hit the jackpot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she hit the jackpot, she hit the jackpot 이렇게 표현을 하시면 그녀는 대박을 터뜨렸다 라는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 자, 이해 좀 되셨나요?